자, 천구백구십삼 년 구십사 년 대한민국을 강타한 사건, 지존파 사건입니다. 지존파 사건 행동대장 김헌양, 김헌양에 대해서 사주 해석을 한번 쉽게 해볼게요. 어, 그 전에 범죄자를 미워하거나 비난할 의도가 아닌 오로지 사주 명리로 이 사람의 깊은 내면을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임자년 병오월 기묘일주입니다. 태어난 시는 제가 알 수 없죠. 수보명리는 먼저 월지를 본다고 했어요. 오월 화기운이 태강할 때죠. 대지를 말려버립니다. 오월의 기토일간이니까 기토가 의미하는 것 논밭, 정원 이런 것들이잖아요. 그런데 오월생 기토일간이니까 논밭 정원이 말라버린다. 자연을 생각하면 사주 해석이 쉬워집니다. 아, 논밭이 말려지니까 사주에 뭐가 있어야 되냐? 첫 번째, 수가 있어야 되고, 두 번째, 수를 생해주는 금이 있다면 평생 굴곡이 없는 사람이겠다. 일간은 화생토 이치로 생해주니까 신강하잖아요. 일간을 챙겼으니까. 자, 조후를 봐야겠죠, 바로. 그런데 화가 월주에 등록했습니다. 엄청 세죠? 인성, 인성이 등록했다. 인성 중에서도 정인. 정인이 의미하는 키워드가 뭐죠? 사람의 가치, 공부, 엄마 이런 것들을 의미하잖아요. 한마디로 사람 자체가 따뜻한 사람이란 뜻이잖아요. 인성이 의미하는 것. 어? 지존파 행동대장인데 사람이 따뜻합니까? 그 이유를 바로 답이 나옵니다. 임자수가 임수는 병화를 꺼버리고 자수는 오화와 충하죠. 임자수가 병오를 극충합니다. 기토일간에게 임자수가 육신으로 뭐죠? 남자니까 여자나 재물이잖아요. 이분은 여자와 재물로 인해서 인간의 가치가 파괴된 사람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죠. 이게 제가 억지 쓰는 사주 해석이 아닙니다. 그럼 여기서 또 궁금증이 있죠. 오월 기토는 수가 필요하다고 했는데 수가 임자수가 있는데 무슨 문제냐. 필요한 기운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알아야 할 건 위치도 중요하다. 병호와 옆에 임자수가 바로 옆에 있으면 안 되죠. 그것도 충국이 되는 임자수. 만약에 계수가 바로 옆에 있었다면 음간은 양간인 병호를 직접적으로 충하지 않으니까 여자와 재물로 인해서 인간의 가치가 파괴된 사람이다 라고 해석을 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병호화를 충하는 임자가 바로 옆에 있잖아요. 수가 시주에 있든지 아니면 화 옆에 금이 있고 수가 있든지 화와 수가 충돌하지 않은 형태로 있어야 됩니다. 재물과 여자 글자 수가 인성화를 파괴하는 명조라고 했는데 김현양 씨 내면 세계로 좀 더 들어가 볼까요? 일단 우리가 알아야 될 건 인성 병오화는 완전히 파괴되지 않았다입니다. 왜? 월지니까. 오화가. 월지가 가장 힘이 세다고 했잖아요. 그럼 이분의 의식세계는 임자수가 여자와 재물이 인간의 가치를 파괴하려 하지만 파괴됐다가 파괴 안 됐다가 왔다 갔다 한다는 거예요. 인간의 가치를 지킬 것이냐 말 것이냐 항상 내적 갈등이 심한 상태로 있는 겁니다. 실제로 이분 살아생전 기록을 보면 나무위키에서 본 거 한번 읽어드릴게요. 유년 시절에 아버지가 사망했고 엄마는 아버지 친구와 결혼하여 그때부터 엄마에게 배신감을 느껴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생활기록부에는 내성적이다. 그리고 지존파 가입 후 행동대장으로 범죄에 적극 가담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한 점은 세 번째 피해자에게 이 김현양 씨가 탈출 기회를 제공합니다. 여기서 인간의 가치가 드러나는 거죠. 이때부터 범죄에 대한 후회심이 생겼다고 볼 수 있어요. 사 년부터 구십삼 년부터 시작됐잖아요, 범행이. 그래서 피해자가 탈출해서 김현양 씨 덕분에 탈출해서 경찰 신고하고 지존파가 검거, 검거됩니다. 그런데도 이 사람 피해자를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사형 선고 직후 가장 먼저 종교에 귀의하였고 유서를 보면 피해자 가족들에게 용서를 구해요. 뭐 이분의 범죄를 제가 미화할 의도는 없어요. 사주 명리와 드러난 자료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분 기록을 보면 인간의 가치와 세상에 대한 분노 사이에서 갈등하고 있다는 것을 아시겠죠? 구십삼 년, 구십사 년 김현양 씨 운을 한번 볼까요? 자, 신금대운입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될 그 신금대운. 신금은 수의 장생지예요. 한마디로 물에 펌프를 댄 거라고요. 수에게 가장 많은 힘을 부여합니다. 수가 끊이지 않게. 자, 이 말은 김현양 사주에서 재성 임자수가 인성을 파괴하지만 월지가 오화라. 원래는 인간의 가치를 상실하지 않고 자기 할 일을 하고 살아왔지만 신금이 임자수에게 강한 힘을 부여해버리니까 운에서 인성 병오화가 완전히 꺼져버렸다는 거예요. 거의 꺼졌다는 거죠. 그럼 또 여기서 이런 질문이 도출되겠죠. 임자수 병오월 기묘일주는 모두가 그런, 그런 사람입니까? 일단 태어난 시에 따라서 또 다를 거고 후천적 환경에 천차만별이에요. 만약 이분이 후천적 환경이 안정되어 있다면 그럼 이런 사주는 공, 인성을 파괴했으니까 공부에 관심 없고 돈에 집착하는 사람 정도로 바뀌겠죠. 뭐 부모님께 일찍부터 공부 안 하고 돈 벌래요, 이런 식으로.
김연향 씨는 유년 시절 불안정하고 엄마에게 버림받고 생계를 스스로 꾸려나갈 정도로 가난했잖아요. 지금까지 짧게 제가 사주 해석하면서 살이나 일주로는 전혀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사주 전체 모습인 국세, 오행의 상생상극, 육신으로만 해석했어요. 저와 비할 바는 아니지만 근대사 위대한 명리학자 위천희 선생님은 사주명리는 오로지 오행의 생극제화, 그걸로만 해석한다고 했어요. 개인적으로는 위천희 선생님의 이론을 따르며 해석을 어지럽게 하는 잡스런 이론은 배제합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